국산 참나무로 만든 오크통을 사다가 마시다 남은 포트 와인들을 때려넣고 다시 빼서 끓여서 paxarette를 만들고, 원주 쉐리 와인에다가도 설탕 넣고 졸여 만들어서 그걸 다시 오크통에 먹여버리는 중에 보리로 만든 40도짜리 소주를 증류해서 알코올 도수 58.5도를 맞춰 오크통에다 때려박기. 아유 숨차. 이거 꺼냈습니다. 이게 700ml짜리 병이니까 요만큼 차있으면 대충 한 500ml 그쯤. 그러니까 이번에도 Angel's Share, 어마어마한 한국의 K 증발량 덕분에 조상스 쉐어 당하고 남은 양이 너무 적다, 그죠? 는 옛다 이만큼. 생각보다 꽤 많이 나왔습니다. 마실 술이 이만큼이나 생겼다. Oh yeah. 기분 좋으니까 일단 냅다 잔에 따라 봅시다. 색깔은 살짝의 붉은빛이 도는 갈색? 뭐 통에서 꺼내자마자 물 타지 않고 바로 남은 뭐 그쯤의 색. 그 CS라고 부르는 위스키들에서 흔히 보던 그런 색깔보다 조금 더 밝은 느낌? 그래도 뭐 이제 다들 아시죠? 집에서 만들어낸 밀주에서는 색깔만 가지고 따질 수 없다는 거. 잔 안쪽에 위스키가 발라지게 이렇게 휘휘. 지금 초점이 잡히려나 모르겠습니다. 잔 내벽으로 주르륵 하고 흘러내리는 그 레그가 잘 보이려나요? 바디감이라고 흔히 부르는 그거, 그러니까 입안에서 끈적이는 질감부터 시작해서 묵직하게 남는 맛은 확실하겠다라는 예상이 들어요. 향은 뭐 단내부터 훅 하고 칩니다. 달콤한 향보다는 더 진한 향, 들큰 쯤에 진득한 단내라고 느껴져요. 오크통에서 술을 꺼낼 때, 그러니까 깔때기에다 망을 맞춰놓고 콸 들이부을 때 온 집안에 단내가 팡팡 터지길래 끄덕끄덕 성공에 가까운 향이다, 옳게 된 숙성이었다 싶었던 향이었어요. 이러는 동안 테이블이랑 팔뚝 언저리막 몇 방울 튀어오르면서 나는 향미도 아주 즐거웠고, 잔에 따라서 맡고 있는 지금도 아주 몹시 매우 굉장히 즐거운 단내. 단내 옆으로 지금 같이 느껴지는 게 약간의 비린내? 그러니까 뭔가 금속성의 비릿한 냄새도 같이 따라오네요. 근데 그건 또 아주 옅어서 찾으려고 해야 그때 느껴지는 그런 비린내고, 뭔가 과일이 있긴 있어요. 그러니까 fruity한 단내? 달달한 과일을 잘 깎아먹고 남은 껍질 싱크대에다 버려놨다가 술 취해서 까먹은 다음날의 그 싱크대 냄새를 해봤다는 건 아니고, 사실 지금 느껴지는 향은 되게 만족스러운 게 오크통에서 빼기 전, 그러니까 숙성하는 중에 중간중간에 맛을 봤단 말이죠. 이게 치자면 꼴랑 2달 묵혔을 때 그때 적어놓은 메모인데, 단내가 아주 미쳐 날뛰어서 과일 단내 말고는 아무것도 안 느껴지던 거, 더 묵힐 것이라는 그 마지막 글자 이후로 안 꺼내고 버티던 거, 그 지난 시간이 뿌듯해지는 그런 만족스러운 향입니다. 확실히 더 묵혀놓기를 잘했다 싶어요. 저번에 느꼈던 그 영 스피릿의 그 뉘앙스, 그러니까 증류하기 이전에 원주 곡향이 사그라들어진 그런 느낌이에요. 그 향이 코에 닿는 거는 닿는 거고, 일단 맛은 약간 짭조름합니다. 짭짤해요. 그러면서 뒤에 단맛이 싹 하고 따라붙는? 짜고 달아서 이게 지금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은가 싶기도 합니다. 이렇게 위스키 독주로 마시는 거 요거 하시던 분들은 지금 제가 말하는 거 겪어보셨을지도 몰라요. 평소에 즐겨 마시던 그놈을 오랜만에 꺼내 마셨는데 갑자기 확 하고 짠 거, 저는 그거 몸 상태 안 좋을 때, 그러니까 컨디션이 별로면 가끔 그렇더라고요. 거기에 탄맛, 연기맛, 그 스모키가 또 따라붙네요. 아니 맛이라기보다는 향이구나. 그냥 먹어도 엄청 달달한 라즈베리를 말렸는데 그걸 나무 절구로 으깼어. 완전 다 조사놨어. 그리고 그 나무에다가 불 붙이면 이 냄새겠네 하는 그 향이 잔잔하게 마른 과일인데 뭐 라즈베리, 블루베리 그런 베리류의 마른 과일이다. 그러니까 그게 말리니까 더 달다 라고 느껴져요. 일단 단맛이 굉장한데 그게 가장 대표적인 taste인데 그거야 뭐 당연하죠. 이 paxarette 부르는 요 셰리 시럽을 따라 만들어서 넣었는데 그 단맛이 그러니까 마른 과일, 건과일에서 많이 느껴봤던 그거예요. 지금 굳이 그 베리류의 과일이라고 짚어서 설명하고 있는데 쉐리 cask를 쓴, 그러니까 쉐리 계열의 위스키에서 흔히 집어내는 게 그 곶감이죠. 10년 숙성한 맥켈란에다가 물 안 탄 거 맥켈란 10CS인데 중간에 오크통 찍어서 맛볼 때, 그러니까 숙성되어가는 중간에 이 곶감을 느꼈었단 말이죠. 4개월이 조금 안 되는 시간 동안 여기에 다다르면 곶감 말리는 동안 안에 있던 당분이 바깥으로 배어나온 그 하얀 설탕가루 혓바닥 대고 활짝이는 그 맛의 맥 10CS가 되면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기대를 했었는데 에휴, 집에서 만드는 밀주에다가 뭘 바래요. 일단 과일은 과일인데 무슨 과일이다 라고 딱 짚자니 어렵고, 베리류, 그러니까 그 종류 어딘가의 과일 단맛이면서 곶감을 찾으려고 애를 쓰면 요만큼만 느껴지는 그 정도. 그러니까 꽤나 복합적이니까 여러 종류의 과일 맛이 나는데 지금 배도 살짝 있어요. 그 과일 배. 근데 그 배가 그러니까 과육 말고 껍질, 아직 초파리는 안 생겼어. 아직 썩지는 않고 썩기 직전에 배 껍질, 그러니까 말라서 꼬부라져가는 그 배 껍질이 향이 조금 남아요. 건과일 건과일 했는데 의도적으로 말린 건과일이라기보단 오래된 갈변된, 그러니까 뭔가 보관 잘못한 과일이다 라고 느껴지나 봐요. 비릿한 맛이 있어서 그런가 뭐 일단 달긴 달고, 지금 이거 술 줄어드는 속도 보면 아실 건데 저는 지금 이거 꽤 마음에 들어요. 맛있습니다. 와, 너무 맛있다, 미치겠다, 집에서 이거 만들기 너무 잘했다 라는 맛있다는 아니고요. 쉐리 뉘앙스가 분명히 있는데 지금껏 겪어본 적 없는 쉐리 맛? 쉐리 위스키라고 하면 떠오르는 거 뭐 있어요? 아까 지나간 맥도 있지만 글렌드로나? 나 오늘 쉐리 좀 마셔야겠다, 스페인에서 쉐리 와인 숙성했던 오크통 가져가다가 위스키 담아 파는 그거나 좀 마셔야겠다 했을 때 그때 찾아지는 이런 드로낙의 이런 쉐리랑은 좀 다르긴 다릅니다. 역시 과일 과일 하긴 한데 아주 오래된 묵은 과일? 역시 달달한 단맛이 있긴 한데 카라멜의 느낌 없이 찌르는 단내? 그리고 제일 다른 점이 꽃이 없네요. 꽃이. 그러니까 플로럴이 눈 씻고 찾아봐도 안 느껴집니다. 쉐리는 꽃이랑 과일 이 두 가지가 제일 대표적일 건데, 허허, 분명 쉐리다, 쉐리 맛이다, 쉐리 위스키긴 하네 라고 느껴지긴 하는데 드로낙이나 뭐 파클라스 이런 류의 가장 대표적인 쉐리랑은 또 다르긴 달라요. 비릿함에 살짝 깔려서 그런가 그 제3세기 어딘가 New World 위스키? 위스키 안 만들던 나라에서 갑자기 빵 하고 등장한 그런 맛? 지금 떠오르는 건 암로 CS이긴 한데 마셔본 분이 있죠. 인도에서 만든 위스키인데 거기서 꼬랑내만 쏙 하고 빼낸 느낌? 그래서 지금 이게 아쉽다라고 하는 건 아니고 뭐 거기서 느꼈던 놀람, 뭐 임팩트 그런 느낌이라는 거지. 아니면 이거 까발란? 지금은 이 까발란 솔리스트 케이스가 이렇게 안 생겼죠? 종이 박스로 바뀌면서, 그러니까 원가 절감 들어가면서 맛도 조금 그렇게 바뀌기 전에, 그러니까 이한창 시절의 까발란 솔리스트라고 느껴져요.
일단 이거 두 개는 하나는 port cask, 하나는 oloroso sherry cask. 잠깐만, 내가 지금 오크통에 넣은 paxarette가 셰리 졸인 거, 포트 졸인 거 두 개가 섞여 들어가 있거든요. 오호, 그래서 그런가 가 아니라 이거 두 개보다는 우리 집에 없는 퍼런 거, 그 카발란 비노바리끄 느낌이긴 합니다. 짭짤함에 더해진 매콤함 조금, 그리고 깊게 탄 맛? 일단 뭐 비노바리끄에 가장 가깝다. 그러니까 지금 영상 보고 있는 사람이 마셔본 것 중에서 찾아서 힌트를 주자면 요렇다인데, 그렇게 느껴지는 이유는 일단 마른 과일의 달콤함, 거기에 플러스 탄내와 매콤함에다가 약간의 흙맛, 뭐 요쯤이지 않나 싶어요. 뭐 나는 비노바리끄 맛있다 그랬으니까. 약간 또 그 버섯, 그 외에 생버섯 씹어 먹어본 사람 있죠? 지금 보고 있죠? 그거 익히기 전에 생버섯 그 어적어적 씹어 먹을 때 그 향도 남고, 아무튼 그 제3세계 어딘가의 느낌, 스코틀랜드는 아닌 그 인도나 대만 위스키에서 느껴본 그런 맛과 향인데 가장 다른 거는 그거네요. 꿀꺽 삼키고 나서 입안에 남는 피니시가 말도 안 되게 짧습니다. 이게 지금 그럴만한 도수가 아니거든요. 분명 증류수를 오크통에다 집어넣을 때만 해도 일부러 물을 타서 63.5도를 희석해서 넣었는데 3개월 반의 시간 동안 3.5도만 손해본 60도란 말이죠. 보일러 틀어진 그 실내에서 숙성하는 겨울이니까, 그러니까 고온에서 살짝 모자란 따뜻한 건조함일 건데 60도의 위스키가 아니 술이 이게 피니시가 이렇게 짧아버리면 안 되거든요. 영 스피릿의 원주 느낌은 다 빠지긴 했는데, 그렇다고 욕심내서 여기다가 더 숙성을 했다가는 그 4개월째의 과숙성, 그러니까 지나치게 묵혀서 싫은 맛까지 더해질 거라고 봐요. 얘가 작아서 그래요. 꼴랑 5리터밖에 안 되니까 이게. 아하. 일단은 5리터짜리 오크통에서 꺼낸 게 요만큼이 더 있거든요. 큰 거 두 병에 작은 거 요만큼인데 이게 얼만큼이나 날라간 건지, 이게 빌어먹을 천사놈들이 몇 미리나 훔쳐먹었는지 Angel's share를 계산해보면, 술을 꺼내기 전에 담금주병 빈병의 무게는 대강 이쯤, 2kg가 조금 안 되는 무게인데 여기다가 탈탈 털어서 모든 술을 담았더니만 이쯤 5.2kg이 나왔으니까 내용물의 무게는 3.205kg. 그러면 아 3205ml 나온 거구나 싶지만 이건 물일 때 얘기죠. 아까 도수가 몇 도라고 했다? 알코올 도수 60도에 3205g이다. 이거 계산이 가능하신 분 댓글 한번 달아주세요. 저한테도 그 계산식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한 번에 와장창 하고 넣지 않고 계량해서 넣기는 했거든요. 계량컵에다가 500ml 부어넣고 그걸 다시 병에 담고 한 번 더 1000ml. 어이구 아까워. 아우 조심 좀이야. 왜 그려? 그렇게 두 병 합이 3000ml 3리터에다가 이게 700ml 용량이니까 이쯤을 따르면 500ml쯤 되지 않을까 싶어요. 총 합이 3500ml 나왔다라고 계산하겠습니다. 3개월 반에 3500ml 살렸다. 많이 안 날려먹었다. 천사놈이 훔쳐먹은 거 그렇게 많지 않아서 다행히 3500ml인데 이거 이만큼 만드는데 쓴 돈이 얼마인지 듣고 나면은 지금 영상 보는 분들 웃음이 씩 하고 지어지면서 너무 재밌고 즐거울걸요? 일단 충청북도 영동 황간물류단지까지 직접 간 거, 그거야 뭐 촬영감 간 거니까 이동하는 휘발유 기름값은 빼고 직접 가져왔으니까 배송비 빼서 22만원. 여기다가 맥인 팍사레트를 만든 게 두 종류, 엘칸단도 PX 쉐리 와인 3병에다가 포트는 집에 뭐 마시다 남은 거 9병쯤이었긴 한데 대충 뭐 반병 조금 안 되게 남았다 치고 총합이 19만 3,200원. 오크통을 리차링하는데 쓴 토치에다가 뭐 가스값은 안 넣을게요. 그냥 이거 일부러 보리로 만든 거 넣으려고 일부러 보리 소주를 구입한 26병의 합이 총 44만 5,360원이면 얼마야 이게?
재료값만 이만큼인데 이걸 바로 오크통에 넣지 않고 증류를 했다, 그죠? 증류하는데 쓴 물이랑 가스값은 그냥 시원하게 빼버리고 증류기를 85불 줬으니까 그때 환율 기준 한 10만원 잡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총 합이, 아, 계산하지마. 그냥 하지마. 왜 해 그걸. 아, 이렇게나 즐거운데. 후. 지금 화면 되돌려가면서 메모해서 계산기 두드릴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계산한 걸로 총 3.5리터 나온 거 얼마인지 계산하지 마세요. 700ml 한 병씩 계산했을 때 한 병이 이거 얼마인지 따지지 마세요. 아무튼 하지 마. 저는 그냥 돈이 얼마가 들든 간에 내가 즐거운 거, 아, 손 많이 가네 싶은 거 직접 하나씩 해나가는 그 즐거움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 재미는 돈으로도 못 사요 이거. 이거를 마셔보고 싶다, 맛이 궁금하다 싶은 분들한테 이게 나눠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 외에 맥주 홈브루잉 해보신 분들은 잘 아실 건데, 내가 집에서 무언가 술을 만들었다 그걸 파는 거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 집에 가져와서 조용히 이제 가족들끼리 몰래 마셔야지. 그걸 누구한테 나눠줬는데 인스타에 막 올려, 갤에 올려, 그러면 그대로 캡처 떠서 그냥 신고를, 그냥 진짜 이거를 나눠주려면 다 같이 모여서 딱 종이에다가.